시 읽는 남자 히프노스입니다. 그대의 향기, 홍수희. 나무를 보면 알 것도 같네. 내 마음의 상처가 나를 편안하게 하는 그 이유. 내 영혼의 흉터가 너를 향기롭게 하는 그 이유. 생채기가 많은 나무일수록 네 기댈 그 품이 넉넉하듯이, 생채기가 오래된 나무일수록 네 쉬어갈 그늘이 짙어지듯이, 산다는 것이 너와 나의 상처를 부비며 만져주며 걸어가는 일. 내 마음에 참 오래된 흉터여, 오늘은 나에게 별빛이 되라. 상처에서 배운다. 이만섭. 묵은 나무의 옹이를 보면 대개 상처가 안으로 들려있다. 밖으로 드러난 경우에도 애써 그곳을 감싼 흔적이 역력하다. 몸 일부분이기에 당연한 일일 테지만 할 수 없는 경우라도 고통의 세월 밖으로 새살을 돋아내며 아물 때까지 참아냈으리라. 설사 아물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라도 몸 안에서 베푼 용서가 장하다. 일찍이 상처로서 몸을 지켜냈기에 옹이는 나무의 훈장과 같다. 옹이를 보면 나무가 더 단단해 보인다. 아름다운 상처. 심성보. 너와 나의 사랑은 조용하게 새벽에 내리는 이슬처럼, 고요하게 어둠 속에 깔린 안개처럼 가슴 속에 하얗게 스미고 싶다. 너와 나의 사랑은 변함없이 저 산과 저 하늘처럼 묵묵히 서로의 옆에 서 있고 저 강과 저 바다처럼 언제나 아름답고 싶다. 황홀하지만 넘치지 않게, 따스하지만 뜨겁지 않게, 너와 나의 사랑은 서로의 가슴에 오래도록 남는 아름다운 상처이고 싶다. 목 상태도 안 좋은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히프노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